네, 저 순서지에 있는 그 순서지의 여덟 줄을, 처음 여덟 줄을 제가 그대로 읽겠습니다. 감사의 달 십일월을 맞아서 우리는 정전 칠십 년의 해인 올해 정전 칠십 년을 통일선교의 새 원년으로 라는 표어를 내걸고 통일선교 언약 선포를 비롯하여 아홉 개 디엠지 전망대 동시다발 평화기도회 등 뜻있는 행사들을 잘 가질 수 있었던 것을 감사드려야 합니다. 참 감사한 일이죠. 한국교회는 큰 행사를 치르고 나서는 잊어버리는 일이 많습니다. 그걸 쟁개비 믿음이라고 그래요. 이 쟁개비는 얇거든요. 잘 끓어요. 근데 잘 식어버려요. 그 주빌리는 그런 일과성, 한번 지나가 버리는 그런 게 아니고 센세이셔널리즘, 우 했다가 그냥 식어버리는, 거기에 빠지지 않고 지난 월요일과 화요일에 열린 제이십이 차 주빌리 통일리 워크숍의 주제를 정전 칠십 년 그 너머의 길로 정하고 내년 이후의 통일 선교 활동을 더욱 알차고 힘있게 할 것을 다짐하였습니다. 대전 늘사랑 침례교회에서 열린 이번 통일 워크숍을 지켜보면서 하나님께서 주빌리를 통일 선교에 귀하게 사용하고 계심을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감사를 드렸습니다. 여러분, 그 조선 그리스도교 연맹, 북한에 있는 단체인데 이름을 많이 들었을 거예요. 줄여서 조그련, 영문 약자로는 KCF, Korean Christian Federation. 그 북한에 있는 봉수교회, 칠골교회 조그련이 세웠고, 그 평양신학원도 조그련이 세웠고, 북한에서 나온 성경 뭐 조그련이 이 그, 그 통해서 나왔고, 또 조그련의 이름으로 뭐 기독교 관계 국제회의에도 많이 참석하고 우리나라에 남한에도 이렇게 왔었고, 그 조그련은 천구백사십육 년 십일월 이십팔일에 창설됐습니다. 올해가 칠십칠 년이 됩니다. 그래서 북한에서는 칠십칠, 그 저 십일월 이십팔일이 되면 조그련 창설 기념 행사를, 어, 갖습니다. 그 조그련 그러면은 그 중심되는 인물은 그 강양욱이라는 장로교 목사님이에요. 김일성의 먼 친척이 돼, 외, 외종조부, 그리고 김일성이 그 학교 다닐 때 담임 선생님, 아주 김일성이 그 존경하고 감싸던 그런 그 인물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 대 위원장은 김성률이라고, 이분은 목사님 아니에요.
그 삼 대 위원장은 그 강명철의 아들인 강영섭 그 목사, 사 대 현재 위원장은 그 강양욱 목사의 그 손자인 강명철 목사. 그, 그 교회에서 먼저 삼 대 세습이 잘 이루어졌는데요. 여러분 그, 그 재미난 사실 알아, 알아야 되는데, 남한에는 이제 강양욱 목사의 친척들이 지금 많이 있습니다. 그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영훈 목사님도 그 친척이에요. 제가 이영훈 목사님한테 이런 얘기 해도 돼요? 그랬더니 얼마든지 하세요. 그 우리 친척이라는 거 증명할 수 있는 자료 보내드릴게요. 아직 보내주진 않았는데 뭐 그 친척이고요. 한 번은 밤에 한, 한 칠, 팔 년 전의 일인데 밤에 전화가 왔어요. 저는 그 저기 그 강양욱 목사의 그, 어, 손, 조카 손주뻘이 되는 사람입니다. 그 동생의 손주예요. 그 손주예요. 미국에서 목회를 잘하고 있었는데 우리 그 할아버지 때문에, 큰할아버지 때문에 뭐 북한 교회가 어려움 많이 겪고 그런 게 죄송해서 내가 한국에 와서 북한 선교하려고 그 저기 그 이렇게 나왔습니다. 어떻게 북한 선교를 해야 되는지 좀 안내해 주십시오. 그래가지고 힘 닿는 데까지 안내해 드린 일이 있습니다. 그 목사님 누군지 오 목사님 아세요? <laughs> 누구예요? 네, 얼굴은 네, 강일용 목사님, 그 세동도 교회, 그 동대문 밖에 세동, 세동도 장로교회 담임하고 있는 그 강일용 목사님. 그렇게 모든 그 친척들이 그 많이 있습니다. 조그련 그러면요, 그 금방 나오는 얘기가 있어요. 그거 어용 아닙니까? 그래서 정부에 그 이용당하는 단체 아닙니까? 뭐 좀 말을 심하게 하는 분들은 가짜가 아닙니까? 어, 그렇게 말하는 분들도 있는데 그걸 부인할 수는 없습니다. 그 조그련은 그 북한 조선노동당 통일전선부에, 줄여서 통전부라고 그러죠. 외곽 단체 가운데 하나입니다. 저는 이걸 현장에서 확인했어요. 그렇지만 여러분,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이 생각하지 못하는 방법으로 그 일을 하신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. 그 태영호 그, 그 영국에서 북한 공사하다가 탈북한 분, 그, 그분 그 교회 다니시면서 이렇게 강, 강연 이런 거 많이 하시는데 그때 그 거의 빼놓지 않고 하는 말 있잖아요. 북한이 봉수교회 세울 때 처음에는 그 도, 그, 그, 예, 아홉 개, 북한에 아홉 개 도가 있는데 한 도에 하나씩 교회를 다 세우려고 그랬다. 그 맞는 얘기예요. 제일 먼저 세우려고 했던 데가 원산입니다. 그건 다 뭐 파악된 게 있는데, 아, 그런데 이 저기 봉수교회 세워놓고 보니까는 그거 뭐 그 저기 그저 어 동원돼 가지고 예배 참석했는데 처음에 막 출석 불렀대요. 그 저기 뭐 당간부 부인들 뭐 이게 출석하게 해서 뭐 이 저기 그 체크도 하고 그랬다는데, 아이고 변화되는 일이 그 저기 그 많은 걸 보고서 그 계획을 취소했다 그렇게 그 얘기하잖아요. 하는 거 그 들은 분들 많을 겁니다. 그래서 성령께서는 우리들이 생각하지 못하는 방법으로 많이 그렇게 그 저기 그 역사를 하십니다. 그 태영호 의원님을 얼마 전에 만난 길에 제가 이렇게 물어봤습니다. 태 의원님, 남한에 와서 교회 나가신다는 사실은 널리 알려졌는데 세례 받으셨나요? 안 받았으면 빨리 받으시기 바랍니다. 그랬더니 멋쩍은 얼굴을 하고서 예, 몇 달 전에 침례 받았습니다. 그분 침례교회 나가요. <laughs> 그 저기 원주 가까이에 있는 냇물에 침례교회는 그 물속에 들어가잖아요. 그 침례 받았습니다. 그래서 내가 속으로 잘 됐네요. 그, 그래, 그랬습니다. 여러분, 그 저기 그, 어, 여하튼 조그련이 창립된 날이 들어있는 그게 이번에 노동신문에 제가 그 늘 뭐 많이들 아시는 일인데 그 북한 신문 잡지에서 교회에 대한 자료 늘 뽑아내는데 오늘은 그 노동신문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팔월까지 신문을 다 검토를 했는데 뭐 아무것도 없어요. 그 저기 그 저기 그 교회 관련된 기사가 아무것도 없더라고요. 전에는 노동신문에 일 년에 두세 번 그 조선그리스도교 연맹이 발표하는 성명서가 났어요. 주로 아, 정부가 하는 일 참 잘하는 겁니다. 우리 지지합니다. 아, 뭐 이번에 그 뭐 그 저기 그 북한의 종교 자유 없다고 어서 발표했는데 우리 이렇게 종교 자유 누리게 있습니다. 그리고 밑에다 조선그리스도교 연맹. 근데 요즘은 그런 것도 전혀 안 나오고, 아, 종교 관련 기사가 눈을 씻고 봐도 이렇게 찾아봐도 그 없더라고요. 여러분 그 부탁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. 여하튼 여하튼 뭐 그 조선그리스도교 연맹은 그런 제약을 가지고 있는 단체인데 그 창립일이 그 들어있는 달입니다. 북녘의 교회를 생각하면서 우리가 기도 더 열심히 해야 됩니다. 봉수교회 칠골교회가 정말 성령이 역사하는 교회, 그 마태복음 십육 장에 있는 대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신앙 고백 위에 세워진 교회가 되도록 기도하시고, 오백삼십 개 그 저기 가정 예배 처소가 있다고 발표하고 있습니다. 그거는 조그련이 관리하는 예배 처소입니다. 그걸 통해서도 성령께서 역사하라고 기도하고, 그 다음에 지하교회, 뭐 우리가 잘 모르지만 수십만 있는 거 확실하잖아요. 뭐 우리가 얘기를 많이 듣잖아요. 지하교회 교인들 안전하게 보호해달라고, 발각되면은 뭐 그 저기 처벌받고 그 수용소 끌려가고 그러잖아요. 하고 지하교회를 통해서 살아있는 신앙이 아주 그 약동할 수 있도록 기도하고, 더 나가서 북한도 방방곡곡에서 이렇게 교회가 세워져서 십자가를 볼 수 있고, 찬송 소리를 들을 수 있고 하나님의 그 말씀이 선포되는 그런 날이 속히 오게 해달라고, 십일월에 조그련 창립 일이 들어있다 이것을 생각하면서 북녘의 교회를 생각하면서 더욱 열심히 기도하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